보는 관광에서 체험하는 관광으로 여행 패턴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자체들도 스릴을 즐기는 관광객을 잡기 위해 아찔한 관광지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신미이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음 달 개장을 앞두고 마무리 점검이 한창인 단양 만천하 스카이워크. 나선형 계단을 따라 600미터를 더 걸어 올라야 남한강 구름 위를 걷는 아찔한 하늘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날개 하나 크게 쓸 거예요. 한 6미터 정도는 저희가 유리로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바닥을 보면서 스릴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설계를 하고 시공을 했죠.
줄에 매달려 하늘을 나는 짚라인도 시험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해발 340m 전망대에서 시속 50km의 속도로 980m를 활강하는 아찔한 코스.
지금 탑승하셨던 짚라인이나 전망대 같은 경우는 연세 드신 분들보다는 이제 젊은 층, 30, 40대를 타겟으로 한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오실 거니까 아무래도 단양이 좀 더 젊어지는 그런 아마 관광지가 될 것 같습니다.
만천하 스카이워크 아래쪽 수직 절벽을 따라 남한강변을 산책할 수 있는 새로운 트레킹 코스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험한 벼랑에 선반을 매달아 놓은 듯한 800m 구간이 백미입니다. 물 위를 걷고 하늘을 걷는 스카이워크 관광 인프라 조성에 투입된 예산은 170억 원. 아찔한 여행을 추구하는 스릴족 유치 경쟁이 치열합니다. MBC 뉴스 신미입니다.